뭐야?
잠시만. 재밌네. 누가 막아놨냐 이거?
그니까.
기다려봐.
응?
나갔다 올게.
카드 안 들고 와도 돼?
어?
카드 안 들고 와도 돼?
아, 그게 아니라 뭐 치워야 될 거 아니야?
야, 나 이거 왜 탔냐, 여기?
아!
미친?
뭐가 타?
고무가 탔어.
어이씨고.
카드 될라나, 이거?
저기 맥드라이브스로 갑자기 입밴 당했어요. 아, 그러니까 앞에 뭐를 세워놔서 막아놨어. 아, 이리 봐.
어. 그 고무가 탔다는 건, 그, 무선 충전기 쪽에다 올려놨더니 가죽, 그, 핸드폰 그게 탔어요. 카드랑 접지돼가지고. 안, 영업 안 한대?
장사 끝났대.
아, 그래서. 따, 따.
멈춰, 개새끼야. 아, 뒤로 가야 되는구나.
그래, 들어가야 돼.
주문할 때 상스치콤이라 해주면 안 돼요? 에, 오른쪽, 오른쪽, 아, 오른쪽 조심하라고.
에, 알아, 알아, 알아. 아, 보고 있었어.
방금 박을 뻔했어, 오른쪽에.
아니, 그러니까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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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, stop, stop. 후진. 쟨 모임?
오씨.
<laughs> 씨발, 왜 그러세요, 진짜. <laughs> 아, 진정해. 씨발, 이렇게 햄버거를 이렇게 먹고 싶어해.
아,
천천히. 자, 우측 조심하시고요. 됐어요. 스톱. 앞에 차량 저거 BMW M5, M4인가? 뒤태가 새끈한데. 전기차네, 씨발, 어쩐지.
뭐야? <laughs> 뭐야?
전기차네, 어쩐지.
갑자기 왜 돌변하는 건데? 뭐가 문제인 건데?
순간 형 카드 꺼내는 거 약간 담배 꺼내는 방금 ST였음.
어?
순간 담배 꺼내는 줄 알았어.
왜?
약간 카페에서 담배 꺼내는 그런 느낌이었어, 방금.
<laughs> 아니, 왜?
전기차 그만 배척하라고요?
창문 내리고. 저기 붙어야 되는 건 알아요, 근데? 아니야. 천천히, stop, stop, stop. 죽은다라고 들어가려고?
안녕하세요.
네, 말씀하세요.
상사치콤 하나랑요.
어떤 거요?
상하이 스파이시 <laughs> 치킨 콤보 하나랑요.
세트, 세트, 세트.
세트 하나랑요.
네, 잠시만요.
네.
<laughs> 미친놈인가 봐.
상하이버거 세트 말씀하신 거죠?
네네네, 맞습니다.
네.
그리고 그 더블 불고기 버거 세트 하나요.
네. 세트 두 개 다 음료수 콜라 괜찮으시고요.
네네, 맞아요.
더 필요하시거나 적립하실 거 있으세요?
아니, 따로 없습니다.
이동하세요.
네. 그만 웃어, 미친놈아.
자, 씨발. 왜 그래?
오씨.
이제 매뉴얼 이제 저 새끼냐? 상스치콤?
안녕하세요. 네. 그만 웃어.
아, 주문 이렇게 하는 사람 처음 봤네, 씨.
네, 감사합니다.
상스치콤 주세요. 어떤 거요? <laughs> 아, 무슨 이제 저거 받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.
알죠.
<laughs>
그만 웃어.
진짜 씨발 주문 상스치콤이라 시키는 사람 씨발 그글 이후로 처음 봤다 진짜로. <laughs>
아, 근데 잠깐만. 그랬던 글이 진짜 실제로 있어?
아이 몰라, 그게 주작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
아니, 나 그 뭐냐. 나도 이렇게 주문하는 적은 처음이라서.
당연히 씨발 처음이겠지. 그렇게 주문하면 안 되니까.
아니, 나 그 뭐냐.
<laughs>
네가 상스치콤이라고 했어가지고 그거에.
상스치콤 하나 주세요. 예? 예? <laughs> 와 진짜 대연이.
그만 웃어라, 그만. 아, 그만, 그만 웃어, 미친놈아.
창문 열려 있었구나.
어.
가쇼. 팔 닿아요 근데?
아요.
아 진짜 직원분 주실 때 상스치콤 하나 있으면 좋겠다.
뭐라는 거야.
주시면서 자 상스치콤 하나랑요.
어디서 먹을까?
차 대놓고 먹어야지 뭐.
여기서?
<clears throat>
아, 근데 나가고 싶은데, 여기서.
나가서 딴 데서 먹자.
나가서 먹자. 어.
응, 제발 돌려갔으면 좋겠다.
추워.
상스치콤 하나요? 뭐라고요?
<laughs>
상하이, 치치치, 차차!
아. 와, 진짜 뺨 때리고 싶어. 어떡하지?
<laughs>
아, 진짜.
근데 연이 형도 이게 일부러 한 게 아니라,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미 그 메뉴가 상스치콤! 이러고 이제 얘기하고 본인도 당황을 한 거야.
아.
그래서 이제 full name을 얘기해야 되는데 상하이 치킨 차차! <laughs> 아, 오늘 운전 진지하게 해가지고 뽑을 각 있나 했는데 존나 재밌는 거 뽑혔다.
아, 진짜 미치겠네.
진짜 대연이다.
조용히 해라.
역시 형은 인방 체질이야.
난 아직 내가 엑셀 밟을 수 있다.
아, 존나 존나 웃기네 진짜로. 차 타고 처음 본 거 아니야? 드라이브 스루 형?
아니, 지난번에 늦잠이 나왔었지.
형 차로.
내 차로는 처음이지.
상스치콤.
아, 맛있겠다. 아, 마침 물티슈도 딱 가져왔다고.
햄버거 먹으려고 진짜 만발의 준비를 다 했네.
그럼,
야, 차가 좋은 게 근데 진짜로 넓어가지고 뭐 위에 올려놔도 괜찮겠다.
수납공간도 꽤 좋아.
내 차는 개지랄 라인인데 여기.
배고파요! 빨리 주세요! 배고파요!
문 열고 여쭤봐.
싫어! 쪽팔려!
상스치콤 몇 분 걸릴까요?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천천히 가 씨발. 안 쫓아와.
여기서 먹을까? 앞에서?
어?
여기 앞에.
뭐 길 막고 먹자고?
아니, 여기 앞에 살짝 길 턱 올라가는 거든.
그래. 어? 올라가도 돼. 상관없어. 됐어. 스탑.
오케이. 밥 타임.
아,
지금 충전하시기 바랍니다. 밥 달래요.
주인 나빴다. 밥 안 주고 본인은 밥만 먹고 있어. 아, 근데 되게 넓다, 진짜로.
괜찮지?
와, 감튀 이거지.
그래, 따뜻하다. 야, 이걸 먹어라, 니가.
왜?
양이 많아.
나도 그렇게 많이 안 먹어.
아니야. 니가 많이 먹어서 준 게 아니야. 와! 이거 방금 튀긴 봐.
뭐라고?
방금 튀긴 거다.
아, 어.
와!
아, 씨발, 개짠데?
난 이게 짠 게 좋은데. 와. 어떡하지? 너무 맛있다. 아.
국밥 먹어?
아.
아, 맛있긴 하다.
아. 더우면 말해.
이거, 히터 끌까?
응. 열선 꺼져 있고. 잠깐만. 진짜 직관적으로 끄는 방법이 있어. 기다려봐.
그냥 시동을 꺼버리게?
아니, 시동 끄는 건 아니고. 여기서 이걸 누르면 꺼져. 어우, 조용해.
갑자기 ASMR 됐다.
그러니까.
엄마?
마서.
와, 감튀가 뜨거운 거 진짜 감동이다.
그러니까. 아, 어떡하냐. 내일도 와야지.
<laughs> 내일도 가야지. 마이크 소리 다 잡힌다고요?
시동을 꺼가지고 이제 잘 잡힐 거예요.
마이크가 좋긴 해.
니폰.
아이폰 16 프로였나?
<laughs> 니폰 자랑하는 거였어? 어허, 흘리지 말도록.
네.
<laughs>
아, 뜨거워라. 감튀 바닥에 쏟으면 10,000원.
어떤 새끼야?
<laughs>
좀 치냐? 난 좀 못 치긴 해.
뭐야?
아, 개맛있다. 어떡하냐. 진짜 이런 게 케찹이 필요가 없지. 아,
아침이 되고 로또리아 가봤더니 문을 열고 들어서며 웃는다.
어? 그게 뭐야?
카운터에 이나님이 날 보며 주문을 받는다. 오자마자 감자튀김 혹시 다른 메뉴는 드시나요? 아닌가요? 정말인가? 그럼 그거 하나만 드릴게요.
그런 노래가 있어?
유명하잖아 이거. 참 이상한 손님이네.
그래?
아침부터 감자튀김을 먹나? 맛있으니 먹는 거지. 또 올 테니 긴장해.
진짜로 또 올 테니 긴장해. 와.
이거 약간 그지? 그 뭐야, 고추 참치 바이브지 이거. 그때 감성이야.
아.
고추 참치.
한창 그 유행할 때 별의별 걸 많이 나왔잖아.
되게 많이 나왔지.
아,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. 새끼로 시작해서 새끼로 끝난 것. 개새끼, 소새끼, 말,
아, 옛날에 약간 그런 병맛? 곱등이송 생각, 곱등이송.
그게 뭐야? 어, 아, 그건 알 것 같아.
와, 근데 그 부르신 분 지금 뭐 하고 계시냐?
<laughs>
최고기님이시잖아.
유튜버 하고 계시지 않을까?
약간 자연스럽게 이제 잊혀져, 약간 이게 사람들이 도파민을 좋아하다 보니까 1세대, 2세대 유튜버분들 자연스럽게 막 바뀌는 것 같아, 계속.
그러니까. 그치, 어쩔 수 없지.
우리도 언젠가 잊혀지겠지?
<laughs> 그 자연스러운 거지, 어쩔 수 없어. 더블 불고기. 상하이 스파이시.
나 상스치콤 좀.
그래.
Thank you.
잠깐만. 물티슈 꺼내줄게. 자, 좋다. 일단 넣어.
쓸라고 놔둔 건데 바로 쓰레기통 직행해버리네.
아, 그래. <laughs>
아, 햄버거는 좀 많아지게 됐네.
아, 그래? 괜찮아. 맥날의 핵심은 햄버거가 아니야. 감튀야.
왜 시켰나 햄버거 그러면?
어? 나 사실 감튀 먹으러 온 건데. 주변 방금 뭐가 떨어졌는데? 에라 몰라. 더블 불고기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그러니까 상 쓰실 거 봐.
<laughs> 응? 말.
상 쓰실 거 봐.
근데 원래 배달을 시키면 감튀랑도 음료를 많이 먹는데, 야, 역시 즉석에서 튀긴 거 먹으니까 감튀 음료를 별로 안 먹었네.
아, 감튀를 먹으면서 음료를 원래 많이 먹는데 여기서 갓 튀긴 거 먹으니까 음료가 안 들어간다고?
그러니까,
정확히는 음료를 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지. 뻑뻑하지가 않아서.
맞아.
기름지지도 않고 바삭바삭하니까.
너무 좋아.
<clears throat> 상 쓰실 거 봐.
맛있다. <laughs> 아, 씨발.
왜?
오늘 자기 전에 이불 상추 때문에 이불 존나 발로 차겠네.
괜찮아.
젠장.
내일 왔을 때 저 주문 받으시는 분이 아, 상스치콤이요? 이러지만 않으면 돼.
<laughs> 진짜. 그럼 그 다음부터 이 매장 못 오지.
아,
아니, 늦잠이가 잘못 알아들은 그거는 여기에 비하면 세 발의 피지.
응? 뭐가?
아니, 늦잠이가 전에 주문하는데 내가 늦잠이 연수했다.
음, 음,
그때 내가 늦잠이 연수를 했을 거 아니야.
음.
드라이브 스루잖아. 햄버거를 갖고 가는 거잖아. 근데 갑자기 근데 뭐라 했지? 직원분이 먼저?
뭐, 늦잠이 때도 웃긴 일 있었어?
드시고 가세요? 아, 맞아.
어?
그러니까 저 직원분이 치즈스틱을 시켰단 말이야.
음, 음,
치즈스틱. 그래서 제 차 확인하려고 치즈스틱이요? 라고 했는데 늦잠을 잘못 들어가지고 드시고 가세요 라고 들어가지고 아니요, 가서 먹을 거예요.
음.
아니요, 치즈스틱이냐고요.
드라이브 스루인데?
<laughs> 드라이브스루라고 가서 먹지 지금 여기서 먹는.
그니까.
근데 상스치콤이 더 쫄기래.
시발.
난 그걸 실제로 사람 처음 봤어.
시발. 시발. 나도 잘못 말한 거라고.
맥도날드 가가지고 거의 빅맥송 부르는 기분이었어.
<laughs> 아니, 요즘 말로 주문을 잘 안 하잖아. 매장에 직접 가도 키오스크, 보통 키오스크에서 하고, 그리고 배달은 대면에서 하는 것도 아닌데. 그래서 이렇게 말할 일이 없다가 갑자기 말하라고 하니까 머리에 있던 걸 냈다 뱉어버림 그냥.
밖을 나와.
슈발. 나한테 어려운 걸 강요하네.
식당 가서 주문할 때 말로 안 해?
요즘 그거 잘 돼 있잖아. 옆에다 띡띡 누르는 거 있잖아. 그리고 보통 식당 갈 때 같이 가는 사람이 주문함? 내가 주문 잘 안 함.
내가 하지.
응. 지난번에도 루이랑 대게 먹으러 가서 루이가 주문하고 내가 결제했음. 슈발.
그럴 수 있지. 아, 배불러. 이거 버리자, 그냥.
응.
어.
남겼어?
배불러.
뭐 나보다 못 먹네.
그러니까.
음.
아!
조금만.
아, 이 선생!
<laughs> 음.
아,
좋다.
시원하다. 배고프니까 졸리구만. 아, 배부르니까 졸리구만.
뭐, 배고픈 줄 알았네. 너 괜찮겠냐? 집 갈 수 있겠어? 어?
아, 원래 형씨 자고 갈라 했는데,
어?
아, 집 가서 잘 수 있을 것 같아.
음.
밥 먹어서 배불러. 달다 갑자기 혈당 스탑. 갑자기 달다 갑자기 혈당 스파이크. 아! <laughs>
버린다?
이제 슬슬 여기서 방송 마무리할까?
여기서 마무리할까요? 알겠습니다. 다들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.